이 시간 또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늘도 역시 5장이 되겠습니다. 5장 13절 말씀부터 16절 말씀입니다. 16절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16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16절 말씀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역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고 또 좋은 믿음의 밭으로 마음으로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 역사가 여러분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맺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자, 오늘 계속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에 대해서 말씀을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까지는 팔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1절 말씀 이하에 보면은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셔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말씀 중에 한 부분이었는데요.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그 다음에 온유한 자, 그 다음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깨끗한 자, 청결한 자, 순결한 자는, 또 화평케 하는 자는 화평을 만들어가는 자라 그랬어요. 화평을 만드는 자. 그리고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환난과 핍박과 여러 가지 역경을 뭐라고요? 즐거워하라. 이런 자에게는 복이 있다. 이렇게 하늘의 상이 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13절 말씀에서 두 가지 말씀을 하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소금과 빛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3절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라고 시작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그랬어요. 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소금이라는 것은요, 소금은 할라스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할라스라는 말은, 우리 소금은 역시 소금이에요. 근데 할라스라고 말하는데 이 할라스 소금은 이 고대 종교 세계에서요, 뭘 상징하냐면 인내와 그 다음에 순결과 부패 방지의 상징이었습니다. 또 이 용도를 통해서 보면은 이 소금은 부패 방지예요. 또 중요한 게 뭡니까? 맛을 내요. 또 하나 사용하는 게 뭔 줄 아세요? 약으로 사용한다는 걸 아십니까? 우리가 사람이 소금을 안, 짠 이 소금을 안 먹으면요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 소금을 너무 안 먹어도 안 돼요. 요즘 시세는 음식을 그냥 싱겁게 싱겁게, 물론 싱겁게 먹어서 좋습니다만은 소금을 그런다고 너무 안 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소금을 먹어야 됩니다. 또 하나가 뭔 줄 아세요? 이 소금은요 비료로도 쓴다는 거 아십니까? 네, 비료로 써요. 우리 저기 후배 목사님이 농사를 짓는데 그 액비라 그래요. 액비. 그런데 이 액비를 만드는데 꼭 뭘 넣냐면 소금을 넣습니다. 소금을 넣고 그 다음에 그 균이라 그래요. 배양균을 만드는데 그걸 감자를 삶아서 갈아가지고 그걸 또 갈아서 넣어줘야만이 그 세균들이 살아간대요. 그래서 사실 저도 해봤지만요, 그 목사님이 준 그 액비를 밭에다 재보니까 너무 이 채소가 잘 되더라고요. 이제 그 균을 잃어버려서 제가 이제 다 죽여가지고 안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이 소금은 약으로도 쓰고 비료로도 쓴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뭐로 사용하는 거예요? 너희가 맛이라고 말해요. 맛. 맛이요. 소금이 많이 맛을 잃어버리면 이라고 했어요. 무엇으로 짜게 할 수 있겠는가란 말이에요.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리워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소금은 맛을 내야 되는 거예요. 맛을. 음식은 정말 맛이 중요하잖아요. 음식은 정말 중요한 게 맛이에요. 간이 맞아야만이 음식이 맛있어요. 너무 짜도 안 되고 너무 싱거워도 안 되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소금의 맛을 봐라. 그러면 여러분, 맛을 어떻게 하는 게 맛을 내는 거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반절 말씀 보면은 너희가 행실이라는 거예요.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행실입니다. 행실. 세상의 빛도 좀 마찬가지지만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사실 공통적으로 소금이나 빛의 역할을 지금 교훈으로 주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는, 자, 물론 우리가 이것을 도덕적인 것, 뭐 윤리적인 것, 이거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맛이에요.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예를 들어서 맛이라는 빛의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 그럼 무슨 빛이요? 도덕적 빛보다는 실제적으로는요, 하나님의 가르침 속에서 주시는 말씀의 맛을 내는, 그 맛을 내는 영적 삶이 실제적인 육적 삶으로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내야 됩니다. 이 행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행실을 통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결국은 삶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도덕적으로 살아요. 윤리적으로 살아요. 좋습니다. 야, 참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은 저렇게 살아야 돼 라는 말씀도 너무 중요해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랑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나누고 그 다음에 은혜의 삶, 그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삶을 모습을 살아가는 것도 역시 이것도 맛을 내는 거고 빛을 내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빛이라 그랬어요. 예수님 뭐예요? 빛이십니다. 성경은 우리가 요한복음, 우리가 오늘 말씀을 나눴습니다만은 요한복음에도 8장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친히 자신을 빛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5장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전에는 어둠에 있더니 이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가 이제는 세상의 빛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되었어요. 전에는 어둠에 있었습니다. 세상의 주관자에게 세상 일 속에 따라가는 그런 삶 속에 우리가 있었던 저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빛의 자녀가 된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에베소 말씀을 통해서 그러므로 너희는 일어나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되었으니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빛의 자녀처럼. 이사야 60장 1절 말씀에도 이미 너에게 빛이 이르렀으므로 이렇게 시작해요. 이미 일어나 빛을 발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빛의 자녀예요. 어둠에 눌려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어둠의 삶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늘 빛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빛은 생명이에요. 생명을 주는 거예요. 빛은 생명이고 빛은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빛이 쫙 들면 막 이렇게 보면 이 기분이 있잖아요. 막 어둠이 쫙 뜨면 우리가 막 어둠이 쫙 들어오면, 요즘에는 이제 길거리 다녀보면 엊그저께도 펄했던 그 나무 잎들이 벌써 여러분 한 주 사이요, 한 주간이에요. 얼마 안 된 벌써 이파리 단풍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단풍을 보면서 사실 좋기는 좋아요, 단풍이. 그런데요, 한 가지 저는 또, 야, 이 저 단풍이 금방 이제 이렇게 겨울이 되면 저거 단풍 들었다가 얼마 있으면 이게 떨어질 텐데 그러면서, 아, 인생이 저런 거 아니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기쁜데 때로는 슬퍼 보여요. 색이 변해갑니다. 빛을 잃어가요.
그러므로 여러분, 빛이 있다는 것은 기쁨이거든요. 기쁨의 삶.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요, 말씀을 통해서 빛이다라고 말하면서 빛은 어디에 두느냐? 등불. 그러면 등잔, 우리 옛날에는 시골 있잖아요. 등은요 바닥에다 놓고 쓰지 않아요. 항상 어디 있다 걸어. 텐트 같은 경우도요 바닥에다 놓지 않고 텐트 이렇게 보면 위에 거는 데가 있거든요. 높이 둬요. 또 등잔 있잖아요. 우리가 등잔대 보면 나무로 이렇게 나무도 뭐 반듯한 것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꼬부러진 것도 있고 이렇게 받침대까지 놔 있잖아요. 그러면 성령으로 불을 켜가지고 심지에다 불을 붙여서 올려놓으면요, 야, 참 그때요 책 다 읽었고요. 그때 얼마나 밝았는지. 그런데 그때는 안경을 별로 안 꼈고, 안경이 없어서 안 꼈나? <laughs> 아니, 옛날에는 안경이 도심에 있는 분은 꼈겠지 모르겠지만, 그런데도 만약에 아마 지금 이 시대에 그렇게 살아라 그러면 아마 못 살 거예요. 막 누워가지고. 그래, 등잔대 위에 올려놓으면 어때요? 멀리 비쳐요. 환해요. 그러니까 그 위에다 준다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비추게 하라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삶이 모든 사람에게 알게, 모든 사람에게 비추도록 힘써요. 올려놓는 것은 힘쓰는 거예요. 그렇게 비추는 삶으로 살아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행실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착한 행실을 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착하다 그러니까 이것을 도덕적인 거, 물론 맞아요. 예수 믿으니까 도덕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우리가 선행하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하나님의. 결국은요, 우리가 자, 예수 안 믿어요. 안 믿는 분들 이렇게 하면 뭐다고요? 예수 안 믿는 분들도 착하게 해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다 살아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이 더더욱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른 점으로 사는 그 모습이 뭐예요? 다른 게 뭐냐 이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면서 결국은 그 말씀을 따라가고 말씀을 이루어가는 것은 결국은 누구를 위한 겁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이 삶을 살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그래서 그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의미는 이름에 걸맞는 삶으로 살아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예요? 우리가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저희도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 계세요. 그러면 제가요 밖에 나가서 삶을 살아갈 때 그 다음에 내가 참 이렇게 윤리적으로 도덕 인사도 잘하고 그 다음에 뭐 선행도 하고 그러면 여러분 많은 이웃분들이나 어른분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이고 저놈은 누집 자식이야. 참 잘 자랐네. 아이고 저놈은 참 예의도 바르고 누집 자식이야. 결국은 누구 얘기예요? 아이고 아버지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께 그게 돌아가요.
아버지가 참 잘 가르쳤네. 아버지가 참 이렇게, 바로 그런 거거든요. 우리가 말씀의 삶, 은혜의 삶을 살아가면서 살아갈 때 그 모든 것들이 어디로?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아가. 너희는 그렇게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이렇게 우리는 되새김해야 됩니다. 나는 소금이야. 나는 빛이야. 아니, 나는 빛의 자녀야. 그러므로 내가 나의 행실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나는 도구가 돼야 돼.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 여러분, 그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께 영광된 삶은 우리가 이미 마태복음, 요한복음 6장, 마태복음 6장 말씀을 통해서 이미 나중에 보겠습니다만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또 하나님의 준비하신 오늘 하루의 분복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면, 특별히 환절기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건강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질병 가운데 있는 분들 하나님의 치료 역사가 임하기를 원하고, 또 회복 역사가, 하나님의 영적 은혜와 능력이 충만한 능력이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을 주도하시고 그 축복 가운데 세움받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다 같이 우리 한번 말씀 붙잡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크신 은총과 능력을 통해서 말씀을 우리에게 양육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홀라바스라바세스나라 카라레바스 오레베스레베세스나라 카라레바스 아버지 와라바스라.